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삼각함수의 성질에서 각변환을 연습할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주기함수에 관련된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엔 파이 플러스 세타의 삼각함수. 뭐 너무 당연하죠. 이엔 파이. 이 파이가 몇 도예요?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를 n번 돈다는 거예요. 여기서 삼백육십 도를 돌면 제자리에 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몇 번 돌든 이 파이가 몇 번 돌든 제자리에 와 있다. 맞죠? 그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어떤 동경이 있어요. 단위원상에서 항상 단위원이죠. 여러분 단위원은 열심히 빠르게 각도 찾는 거 열심히 연습하시고 계시죠? 삼각함수에서 그게 연습이 안 되면 망합니다. 그냥 삼각함수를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부분은 어떻게든 극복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세타라는 각을 걷어요. 세타라는 동경을 걷고 여기서 구십 도로 걷죠. 그런데 이 세타에서 이엔 파이가 더해줘도 얘, 이 동경. 어? 두 바퀴 돌아도 얘, 세 바퀴 돌아도 얘잖아요. 동경의 변화가 없어요. 맞아요? 따라서 사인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는 동경이 일치하는데 어, R, 여기가 R이 아니라 일이죠. 일 엑스와이 할 때 사인 값, 코사인 값이 바뀌나요? 단위원상에서 이 x좌표가 코사인 세타 값, y가 사인 세타 값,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인데 동경이 동일한데 뭐 이 직각삼각형이 변하지 않는데 당연히 동일하죠. 사인 세타와 동일하다. 삼백육십 도를 더해도 동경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사인 값 동일하다. 코사인 세타도 이엔 파이 한 바퀴 더 도는 것은 몇 바퀴를 더 돌든 그 삼백육십 도의 배수로 이엔 파이의 배수로 돈다는 것은 동일한 값이다. 우리가 맨 처음에 각도에서 했잖아요. 똑같은 각 찾기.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개념이. 당연히 탄젠트 값도 동일하다 이거죠. 바로 이것을 이엔 파이 세타의 삼각함수는 그냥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랑 동일하다는 거죠. 탄젠트 어, 칠백이십 도 플러스 삼십 도라고 하면, 그쵸? 칠백이십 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얘는 상관없다라는 거야. 그냥 지워버리고 탄젠트 삼십 도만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탄젠트 삼십 도는 여기서, 그쵸? 기울기 가장 낮은 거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얼마이든 간에 삼백육십 도의 배수면 또는 이 파이의 배수면 그냥 날릴 수 있다. 걔는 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기함수 개념을 어 뭐 이거는 너무 쉬우니까 이건 너무 쉽죠? 어, 동경이 일치하기 때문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 전혀 변화 없다. 어. 근데 여기서 주기함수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동경이 일치하기 때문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동일하다. 뭐 어려우신 거 있나요? 없죠? 이해하셨죠? 예. 자, 그러면 주기함수라는 개념을 한번 봅시다. 주기함수는 F A 더하기 X가 에프엑스와 동일하면, 그쵸? 가 성립하면 주기가 A인 주기함수다. 주기라는 건, 그쵸? 한 바퀴 돌아서 되돌아온다는 얘기예요. 응? 그 어떤 일이 계속 계속 반복되는 것. 그때 이 한 번 반복되는 그 기간을 주기라고 하는 거죠. 그쵸? 어떤 일이 다시 되돌아와 있는 것. 그쵸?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번 하고 나면 또 다시 봄이 오잖아요. 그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그게 주기라는 얘기예요. 일 년도 일 년을 주기로, 뭐 몇 년을 주기로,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때 그 주기예요. 얘도 마찬가지다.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에다가 만약에 이 개념을 생각하시면 에프에이 더하기 일과 에프 일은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어. 자, A를 만약에 A를 삼이라고 합시다. A를 삼이라고 하면 삼 더하기 일과 에프 일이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얘가 그럼 에프 사잖아요. 사에다 다시 여기다 사에다 다시 얘가 삼이 되면 사 더하기 삼이 되잖아요. 그럼 뭐랑 똑같아요? 에프 칠과 같겠죠. 맞아요? 또 여기가 칠이 들어가면 칠 더하기 삼이니까 얘는 에프 십과 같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일은 사와 같고 사는 칠과 같고 이렇게 동일한 값이 쭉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얼마마다? 삼마다. 좀 그림을 그려보면 어, 얘를 삼이라고 합시다.
여기 있는 일, 이, 여기 있는 에프 일 값은 에프 사와 동일하고 에프 칠과 동일하고 에프 십과 동일하고 이렇게 동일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삼의 값은 삼, 육과 구와 십이와 이렇게 다 그 어떠한 일정한 모양이 있다면 얘 모양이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이렇게 그 모양을 유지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계속. 이해 갔어요? 어. 그러니까 이 똑같은 모양이 얼마마다 나온다? 삼씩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동일한 모양이 반복되는 것, 주기다. 그쵸? 이럴 때 어떻게 표현된다? 에프에이 더하기 x는 에프엑스라고 표현되면 이건 주기함수다. 이해 갔죠? 예. 삼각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주기입니다. 에프에이 더하기 x는 x가 동일한데 거기 어떤 일정한 수가 더해질 때 어, 최소의 양수의 값. 이걸 이렇게 보시면 육마다 반복된다고 얘기해도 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이럴 때 그래서 주기를 쓰는 방법은 뭐야? 최소의 양수의 값이라고 정의해놔요. 최소의 양수의 값 a만큼이 주기다. 어려워 안 어려워요? 예, 주기함수 표시법. 그래서 당연히 지금 보실까요? 에프 이 파이 더하기 세타나 F 세타나 동일하다는 거야. 그래서 주기가 얼마다? 이 파이다라는 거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주기가 이 파이인데 물론 탄젠트는 이거 줄어요. 이 파이 아니고 파이가 됩니다. 그건 나중에 한번 그 그래프 그릴 때, 진짜로 그래프 그릴 때 주기 찾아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이 파이라고 생각합시다. 원상에서 한 바퀴 돌면 항상 제자리다. 따라서 주기는 이 파이다. 그쵸? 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엔 파이, 사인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값변화 없이 동일하다. 주기함수 개념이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강조하고 답니다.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에프에이 더하기 x가 에프엑스꼴. 이거 진짜 중요한 표현입니다. x가 동일하게 들어갔는데 이 a 상수가 더해졌는데 여기서 없어졌어. 그럼 이 a가 다 보세요. a 더하기 x를 했는데 이 a 값이 그냥 사라져도 돼. 이럴 때 이 a가 뭐다? 주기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다시 어떤 숫자에다 a, x에다 어떤 a를 더했는데 나올 때는 그냥 a를 버리고 나와도 돼. a 값이 사라져 그냥 x만 사라져 나왔어. 이러면 이 a가 뭐다? 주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뭐 어렵진 않죠? 여기서도 이엔 파이에서 이 파이 지워버리고 세타로 나올 수 있다면 이 파이가 주기다.
왜 주기함수를 알아보는 이런 표현들 굉장히 중요한, 수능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고 이것을 읽으셔야지 그래프를 뭐 또 여러 가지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일 쉽지만, 이 부분에서 제일 쉽지만 이, 이 표현이 가장 오늘 하이라이트 부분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주기함수 표시법 열심히 공부해 놔두세요. 쉬우니까 기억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꼭 반드시 숙지해 놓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두 번째, 각변환 두 번째 음각 공식입니다. 생각보다 이 음각 공식 모르시면 문제 어렵게 푸셔야 돼요. 굉장히 쉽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이 세타가 있어요. 이게 동경이잖아요. 음각 공식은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죠. 여기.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 그럼 이 두 삼각형은 반지름 동, 이거, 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얘랑 얘랑 동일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다음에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그쵸? 당연히 여기 R이 Y겠죠. Y인데 밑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Y. 얘 X값 동일하죠? 그럼 보실까요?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세타. R분의 Y, R분의 마이너스 Y. 맞아요? 얘가 밑으로 가 있잖아요. 이 점의 좌표는 세타, 동경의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 X 마이너스 Y잖아요. 여기서 이 점에. 그러니까요. 물론 R분의를 깔아야 되겠죠. 여기는 아직 줄이기 전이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X분의 마이너스 Y. 보시나요? 음. 얘는 뭐야? 사인 세타의 부호 바꾼 거죠. 그쵸? 여기 R분의 Y가 뭐야? R분의 Y가 사인 세타잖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죠. 뭐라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 마이너스가 살아나오네요. 마이너스가 뭐 하다고요? 살아나왔어요. R분의 X는 R분의 X. 똑같잖아요. 코사인 세타랑 같다. 아, 코사인 세타일 때 이 마이너스는 죽어 나오는구나. 없어졌네, 그냥. 맞아요? 탄젠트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죠. R, X분의 Y에 뭐가 붙어 있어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이게 음각 공식입니다. 선생님, 근데요, 세타가 꼭 일사분면만 있나요? 한번 볼까요? 별로 의미가, 왜 일사분면을 제일 생각하기 쉬우니까. 근데 만약에 다른 사분면에 동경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면 이만큼이 세타잖아요. 그럼 동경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자, 그럼 여기가 직각이고요. 여기가 R이고요. 여기가 Y고요. 여기 마이너스 Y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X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게 보신다면 어, 얘랑 얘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사인 세타는 여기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마이너스 X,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X분의 Y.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여기 마이너스 세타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서부터 가면 안 되지. 바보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죠. 이해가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세타. 그럼 마이너스 세타는 뭐야? R분의 마이너스 Y. 부호 바뀌어 있죠. 사인은. 그쵸? 코사인 세, 마이너스 세타는 뭐야? R분의 마이너스 X. R분의 마이너스 X. 동일해요? 안 동일해요? 동일하죠? 어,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Y, X분의 Y. 얘의 부호와 반대예요. 따라서 얘의 개념과 동일해요? 안 동일해요? 동일하죠? 다시 한번. 사인은 마이너스가 붙어서 부호 값이 반대가 돼 있어요. 사인 세타였을 때 여기도 부호가 반대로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도 코사인 세타로 동일해요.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부호가 바뀌어 있어요. 따라서 일 사분면으로 생각하든 이 사분면으로 생각하든 삼 사분면으로 생각하든 어느 각이든 다 돌려놓으면 동일하게 성립해요. 따라서 우리는 세타를 굳이 어렵게 둔각이나 이런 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우리는 몇 사분면 각이라고 생각한다. 세타는 대순대로 그림 그릴 때는 일 사분면 각으로 생각해서 간단하게 생각해도 되겠죠. 왜냐면 그림에서 일 사분면으로 생각하나 이 사분면으로 생각하나 삼 사분면 나머지 분면으로 생각해도 다 똑같은데 이왕이면 생각하기 쉬운 일 사분면으로 생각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세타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사분면의 세타를 그리셔도 결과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 사분면으로 생각한다. 자, 음각공식 정리합니다. 음각공식은 자, 그래서 우리가 세타와 할 때 자, 몇 사분면각이 돼요? 세타를 일 사분면으로 할 때 얘는 사 사분면이다. 제 몇 사분면이다? 사 사분면의 각이 돼요. 제 사 사분면 얼싸 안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안, 코. 모두 다 일 사분면은 모두 다 양수였어요. 이 사분면은 사인만 양수였어요. 탄젠트는 뭐만 양수였어요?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였어요. 사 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였어요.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 사인은 마이너스가 살아나온다. 음각공식에서 사 사분면각이라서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얘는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그냥 코사인 세타로 죽여버린다. 음수는. 맞아요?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세타는 살아나온다. 사인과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이 음각이 살아나오지만 코사인만 죽입니다. 코사인만 뭐한다? 마이너스가 죽어나온다. 사라진다. 코사인만 사라진다. 맞아요? 음각 공식입니다. 제사 사분면각에서 코사인만 양수였듯이 코사인만 음수를 죽인다. 코사인만 마이너스를 죽인다. 이해가시죠? 이게 바로 음, 음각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코사인 마이너스 사분의 칠 파이. 어? 마이너스 때문에 어려워. 마이너스 어떻게 한다고요? 음각 공식이니까. 얘가 몇 사분면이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이 마이너스는 살아나온다. 누구만 죽는다고 그랬어요? 코사인만. 따라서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칠 파이. 맞아요? 사분의 칠 파이는 여기에요. 사인이에요. 그럼 y좌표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음수죠? 어려워 안 어려워? 이렇게 찾는다는 거예요. 마이너스만 따지지 않아도 굉장히 쉬운 각이 됩니다. 코사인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파이. 그럼 이 마이너스는 죽는다. 마이너스는 뭐한다? 죽는다. 음각 공식에 의해서 코사인만 죽는다. 사인과 탄젠트는 살아나온다. 마이너스가. 그래서 얘는 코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예요. 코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는 바로 여기죠. 육분의 십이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맞아요? 코사인이니까 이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다. 어려워요? 안 어렵죠? 탄젠트 무슨 각 할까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라고 합시다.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는 육, 아, 육분의 십 파이죠. 뭐라고요? 육분의 십 파이. 마이너스는 살아나와요. 마이너스는 뭐한다? 살아나온다. 탄젠트는 살아나온다 그랬어요? 탄젠트 육분의 십 파이. 육분의 십 파이는 여기니까 탄젠트네요. 기울기. 가장 y축에 섰으니까 루트 삼. 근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 따라서 답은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려워요? 음각 공식은 원래 각 찾는 거에다가 음각이 붙어도 사인은 살아나오고 코사인은 죽고 탄젠트는 살아나온다. 얼싸안고의 사사분면 얘기다.
코사인만 양수다. 코사인만 마이너스가 죽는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나머지 각변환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